컨셉은 병맛 같아도 내용은 알찬.
짭신이 알려진다.
요즘 짝퉁이 왜 대단한 건지 쉽고 빠르게 알려줄게. 잘 따라와. 첫째, 저렴한 가격에 명품 감성을 쏙. 수백 수천만 원짜리 명품을 거품을 뺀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 가능. 외형이 정품과 매우 유사하여 나를 뽐낼 수 있음. 둘째, 소비 부담이 낮음. 분실, 도난, 오염 걱정 없이 자유롭게 착용 가능. 해외여행 데일리 룩, SNS용 촬영 등에서 부담 없이 활용. 심지어 명품을 가진 사람들이 명품은 집에 모셔두고 짝퉁을 편하게 끼고 다님. 셋째, 트렌디한 제품을 빠르게 입수 가능. 신상 디자인이 정품보다 빨리 복제되어 유행에 즉시 반응 싹 가능. 시즌이 지나면 손해 없이 처분 가능. 새벽같이 백화점 앞에 줄 서서 노숙자 마냥 오픈런 하는 일은 1도 없음. 넷째, 외형 퀄리티가 매우 높음. 초저가 싸구려 이상한 기념품용 제품 말고. 요즘 레플리카는 정품 공장과 동일한 소재와 기술을 사용함. 육안이나 촉감으로 구별이 어려운 제품이 많음. 이래도 아직 명품만 찾을 거야? 하이 퀄리티 레플리카 안 살 거야? 눈요기용으로 집에 보관해둘 거면 구글에 짝퉁이라고 대충 검색해서 사. 제대로 된 high quality high-end급 짝퉁을 찾는다면 댓글 확인. 짭신.